최신 gaming 환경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한성컴퓨터 티에프지이칠에프 일사피비 FHD IPS 백사십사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가 딱입니다.
Artlist dot i o.
이십칠 인치 대형 화면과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의 선명한 FHD 해상도, 백사십사 헤르츠의 초고주사율이 부드럽고 생생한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IPS 패널로 뛰어난 색상 표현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FreeSync, Adaptive Sync 지원으로 끊김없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화질, 색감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내리며 화면 크기와 화질에 만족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